오, 노차, 녹화가 되었군. 다들 준비됐지? 대답이 없군. 뭐 말하고 싶지 않은 상황인가 보군. 저 대장님, 이제서야 말씀 안 하는가? 어, 슈퍼맨, 뭐 하는, 뭐 질문 있나? 아, 그게 아, 저희는 왜 여기까지 왔습니까? 여기에는 세계를 규칙, 학교 규칙을 바꾼 그곳이지 않습니까? 맞지? 우린 이곳을 탐색하기 위해서 왔다. 여기에 무언가가 있는지 아니면 숨겨진 게 있는지 우린 여기에 녹화하러 왔을 뿐이지. 오, 그렇군요. 그래. 근데 이 친구는 누군가? 아, 그게 요걸 만드신 분이 바쁘시다면서 에스씨피 육팔이를 패러디한 그 유튜브 보냈다더군요. 어, 그래. 반가운가. 이 친구는 육팔인데 왜 말할 수 없는가? 아, 그게 그거는 말할 수 없는 친구라서. 어. 어쨌든 그것보다 우린 중요한 거를 해야 돼. 비켜주겠나? 응, 됐군. 이야, 여기서 보니까 진짜로 크긴 큰. 오! 오! 뭐 뭐지? 저쪽? 어, 슈퍼맨 괜찮은가? 으, 어, 뭐 뭐야? 뭐 멀리에서 엄청난 굉음이. 아니, 동생 왜 이래? 시우! 이런 정신이 정신 일어나 보군. 근데 이 이상한 음악 소리는 뭐지?
월맨. 아니, 어, 내 다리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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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